유아 파워입니다. 빌어먹을 카피바라고 하다보니까 너무 많이 올려버렸습니다. 500K였나 그랬는데 3M까지 올려가지고 하다보니까 뭐 하나하나 줄줄 나와서 올라가게 됐는데 많이 올려버렸다. 여기서는 죽었다 깨라도, 오, 야, S 2개, 아니 보라돌이 2개 뜬 건 처음인데 S는 죽었다 깨라도 여기서 안 뜨더라. 전설 만들 수 있겠다. 하나 전설로 만들까? 이 녀석을 오케이, 전설 하나. 아, 근데 이게 등급 하나하나 올라가는 게 너무 빡세. 와우. 아, 근데 13만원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근데 진짜 돈만 많으면 사고 싶다. 개 땡기네. 보석 보물 상자 때문에 땡기긴 한다. 저 한 번씩 틈틈이 뜨더라고요. 야, 이 13만원을 그냥 사세요 한마디에 지를 수 있는 금액이야? 아, 근데 카피바라 조회수 잘 나왔던데 살까? <laughs> 사봐? 한번? 오케이, 구매. 한번 까보자. 와우 와우. 나 너무 떨려? 40개 10개 10개씩 오픈하는구나. 일단 펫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그래도 9레벨은 안 돼. 빌어먹을 거. 빨리 9레벨 찍고 싶은데. 야, 신화가 0.2% 떠줄 수도 있는 거 아이가? 오, 떴네. 얘 뭐야? 얘 화상이구나. 신화가 뜨긴 하네. S급 장비 한번 구경하고. 오, 목걸이 처음 본다. 내가 지금 끼고 있는 게 손실된 HP 10%만큼 회복. 회복 안 되던데 이거. 공격 시 취약 상태 부여. 취약 상태인 적군에게 치명타 발동 후 데미지 40% 플러스. 괜찮은데? 60회. 다음 S 한 번만 봐. 오, 야 뭐야, 두 개나 떴어? 오, 뭐야, 왜 이렇게 잘 떠? 오, 뭐야, 반지 S 뭐야? 화염파. 저건 딱히 안 건드리는 게 나을 듯? 같은 장비가 나와가지고 전설급으로 올라가고 싶은데. 제발. 그림자 반지. 아, 이것도 얼음가시야? 아쉽구만. 와우, 안사. 까보자 이거. 얼어지면은, 오, 잠깐 올라간다. 야, 그렇지. 이걸 보고 싶었다고. 야, 공격력이? 너 신화도 하나 얻었어? 미치긴 한다. 올라가는 수준이 미쳤네. 자, 마지막. 아하.
와, 없는 거 많이 었네. 근데 왜 이거 포인트 왜 안 넣었지? 와, 1600? 300? 3.47M이 되었다. 제법 된, 뭐 한, 아, 그래서 서버도 옮길 수 있어요? 아, 서버 개수가 235개야? 우리 111 서버로 갈까, 그럼? 아, 서버마다 계정 따로따로예요? <laughs> 잠깐, 혹시 고수님들 원래 서버 까먹으면 못 찾나요? 저거 좀 충격인데? 설마 그럼 원래 계정 날아가는 거야? 저건 좀 많이, <laughs> 많이 슬픈디? 에이! 좀 데미지 좀 올릴 수 있는 거 다 하고 갈까? 분노 스킬 시 번개 2개. 아, 분노 데미지 올리고 수리검. 나머지는 찍을 게 없네. 주술 마스터. 이거 제법 올라가겠는데. 공격력 2배. 수리검 오졌다. 야씨, 한방 한방이네. 오, 왜 이렇게 세? 그냥 한방이요? 와우. 주술 마스터랑 너무 잘 떴어. 이건 광창으로 가도 된다, 이거는. 이중히트. 모든 준비는 다 되었는데 이러면? 얼음의 접시 이것도 좋더라. 근데 폭풍 번개로 갈까? 오로지 그냥 히트수로 가고 싶어가지고. 번개는 일정 확률로 슈퍼 번개로 변경. 수리검은 이제 뜰 게 다 떴나 보네. 히트 달성 후 번개하고, 이것도 그냥 광창. 이게 지금 28층부터 시작된 거였지? 3층 올라왔구나. 와, 원투에 죽어 이거? 잠깐만. 오, 수리검 완전 mastery 끝났네. 와씨, 19히트 찍고 시작해. 미친. <laughs> 그래서 데미지 몇 가지 올라갔냐 이거? 수리검 몇 개 날라가지? 좀 전에 거랑 이어서 날라가는 거면 와, 한 턴에 한 50방을 쓰는 거 같은데? <laughs> 히트 몇인지 한번 보자. 이제 조금 애들 단단하다. 그렇지. 와우. 와우. 와, 몇 번 때리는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 분노시에 때리는 것도 있어서 그런가? 와, 개쩐다. <laughs> 이대로 보스까지 한 방에 죽여버려.
방금 보스 씨 one turn에 클리어되는 거 미쳤네 이거. 야씨, 그리고 이제 one turn에 안 죽는다 이거. 와, 타격수가 63, 70, 80. 와, <laughs> 저렇게 뚝 패는데 이씨. 한 턴에 이 더블 전투 시작 시 공격력 2배가 들어가면 100대가 <laughs> 100대가 넘게 때릴 동안 공격 300K의 데미지로 계속 팰 수 있는 거야. 히트수만 뒤지게 올리면은 요런 게 가능하니까 재밌더라고요. 그냥 죽을 때까지 패버려 그냥. 아, 근데 단단하긴 단단하다. 아, 이게 분노가, 아유, 분노 안 찼어. <gasps> 씨, 한 방에 너무 아픈 거 아니야? 어이, 죽겠는데 이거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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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라. 야, 히트 씨 100히트라 때릴 듯. 우리 저 옆에 뭐야, 덤보 뭐하니? 덤보야. 그렇지. 와, 와, <laughs> 씨. 보스 두 번 때린 것 같아. 보스 두 번 때리고 쳐맞다가 끝났네 그냥. 와, 몇 층으로 올라온 거야? 한 번에 6층 7층 올라온 것 같은데? 치명타 mastery로 가자. 아, 너무 아파. 회복 수리검 왜 일 안 하지? 모든 수리검은 일정률로 HP 회복 능력 있는데, 야씨 잠깐만. 그리고 얘 왜 이게 회복 왜 이래? 회복을 하고 있는데. 와우. 그래도 한 번에 많이 올라가가지고 야씨 달달하게 봤다. 재밌당 재밌어.